아니, 아무리 그래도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내가 대체 뭘 잘못했는데? 뭐 하는 거야? 장난하는 거냐고. 내가 좀 말이 심했지? 아이, 그래, 내가 좀 너무했더라. 다음부터 안 그럴게. 네, 여러분, 금융치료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돈으로 우리의 모든 상한 마음을 치료한다라는 그런 의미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돈이면 내 마음도 치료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본주의의 끝판을 달리는 말이 아닐까요? 어, 부자라고 하면 생각나는 사람 누군가요? 만수르, 뭐 빌 게이츠, 아니면 뭐 워렌 버핏, 세계적인 그런 대부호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스갯소리로 내가 만수르면 이 가게를 뭐 통째로 사버릴 텐데, 내가 빌 게이츠라면 아무 걱정 없이 살 텐데. 어, 그렇지만 세상에 걱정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은 저마다의 염려와 걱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네 목숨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네 몸을 위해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고 몸이 옷보다 중요한 것이다. 까마귀들을 생각해보라. 심지도 거두지도 않고 창고도 곳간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먹이신다. 그런데 너희는 새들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너희 중 누가 걱정한다고 해서 자기 목숨을 조금이라도 더 연장할 수 있겠느냐. 너희가 이렇게 작은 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왜 다른 일들을 걱정하느냐. 백합꽃이 어떻게 자라는지 생각해보라. 일하거나 옷감을 짜지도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모든 영화를 누렸던 솔로몬도 이 꽃 하나만큼 차려입지 못했다. 오늘은 여기 있지만 내일은 불 속에 던져질 들풀들도 하나님이 그렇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는 얼마나 더 잘 입히시겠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그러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찾지도 말고 걱정하지도 말라. 이런 것들은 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너희에게 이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오직 그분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적은 무리여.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하신다. 너희 소유를 팔아 자선을 베풀라. 너희는 자신을 위해 닳지 않는 지갑을 만들어 없어지지 않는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그곳에는 도둑이 들거나 좀먹을 일이 없을 것이다. 너희 재물이 있는 곳에 마음도 가는 법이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정말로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 주시는데 두 가지의 자연을 빗대어서 가르침을 주십니다. 먼저는 까마귀. 까마귀를 이야기하시는데 당연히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곡식을 쌓아두지 않는 그 까마귀지만 까마귀는 잘 먹고 잘 삽니다.
또 길가에 피어있는 예쁜 백합화, 이 꽃은 스스로 옷을 만들지도 않았고 편집샵에서 명품 옷을 사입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그 아름다움이 당대의 가장 큰 영화와 부를 누렸던 솔로몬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하고 싶은 것은 먹고 살 걱정 따위는 해봤을 리 없는 그 한낱 까마귀도 하나님께서 일일이 먹이시고 비바람에 날아가 버릴 그런 연약한 백합화조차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시는데, 이 까마귀와 백합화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을 당연히 먹이시고 입히실 텐데 우리가 입고 먹는 문제를 걱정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눈앞의 것들을 걱정하는 것보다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에 노력하는 게 현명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원하는 우리 일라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